해달라는 요청이 즉석에서 좀 만들어져가지고 예, 흔쾌히 그 실은 우리 기획사가 미리 이야기 안 된 부분인데 또 흔쾌히 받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네네네. 음. 아유, 얼마든지요. 네네네.
예, 순천에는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아, 그럼요. 순천에는 와본 적 있죠.
예전에 씨야 시절에 많이 와보셨을까요?
네, 맞아요. 네.
아, 그래요. 저는 대학교 축제하면서 씨야를 엄청 많이 같이 행사를 해서 광주에서 왔는데, 네, 맞아요.
아, 진짜요? 네. 아, 광주도 정말 많이 갔었죠.
저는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예, 더 미인이 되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예, 우리 그 앞쪽에 보면 여기 오신 분들이 보면은 그 뭐 목포, 뭐 순천, 여수, 그리고 속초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예, 속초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파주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예, 그러니까요.
네. 아, 속초요? 어, 네. 아, 그렇구나. 전국구에서 오셨구나. 네.
그래서 오늘 그 이렇게 순천에서 공연을 또 이제 하시는데, 실은 이제 저녁 식사는 좀 하셨는지 궁금해요.
네. 아, 점심인 듯 저녁인 듯 이렇게 살짝 먹었습니다.
예. 네.
아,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면 그 이제 앞으로도 이제 그 계속 솔로를 활동을 하시잖아요. 혹시 어떤 계획들이 또 있어요?
네. 앞으로 지금 이제 앨범 계획을 좀 하고 있고요. 이제 곧 있으면 좀 나올 수 있게끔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아, 오늘 이렇게 이제 이곳저곳에 개인적으로 행사를 많이 하시잖아요.
네.
오늘 스케줄이 몇 개였어요?
오늘요?
예.
오늘 <laughs> 글쎄요. 순천을 위해 달려온 거였습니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야. 그리고 제가 연지 씨한테 진짜 사과드릴게요.
아, 왜요? 왜요?
제가 실은 그 연지 씨가 우리 그 큐시트상으로 8시 25분에 올라가는 게 맞아요.
네.
근데 우리가 공연이 빨라졌더라고.
네.
그것도 모르고 이제 늦게 도착을 하신다라고 좀 이야기를 해가지고 여러분 사과의 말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예.
아니요. 네.
근데 오늘 그 제가 잠깐 지켜보니까 노래 실력이 정말 실은 예전에 씨야 공연할 때도 제가 느꼈던 건데, 야, 노래 실력이 너무나도 뛰어나셔가지고, 네, 제 말에 동의하시면 박수 한번 좀 깨물어 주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혹시 진짜 괜찮은다면 여기 순천에서 락카페를 하는데 어려움 좀 부탁.
감사합니다. 네. 네.
혹시 그 라이브로 혹시 오늘 실은 내 이런 말라 했는데 원래 오신 가수분 중에서 이제 MR, AR, MR 다 골고루 사용하시더라고.
네.
근데 유일하게 라이브입니다.
아, 네.
DK하고.
아, <laughs>
깜짝 놀랐어요. 혹시 라이브로다가 혹시 여러분들 그 즉석에서 혹시 그 가능한 노래 좀 있을까요?
라이브죠? 가능한 노래요?
네네.
뭐가 있을까요? 약간, 네? 한 명씩만 말씀.
혼자 왔어?
아, 혼자 왔어요?
혼자 왔어요?
네.
네. 아니, 하고 싶은 걸로 하십시오, 그냥.
이거 듀엣인데? 제가 하고 싶은 거.
네.
듣고 싶으신 것도 뭐 있어요? 구두? 구두? 구두 귀. 네? 아, 헤어지는 중입니다. 일단
조금만 불러주면 돼, 조금만.
높은 구두를 신고 진하게 화장을 하죠. 한눈에 나를 바라보라고 날 보고 네가 흔들리라고.
박수! 하이파이브 한번 해도 야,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 깜짝 놀랐어요. 그 뭐냐면 여러분, 대한민국 콘서트 사상 최초로 김연지 씨와 함께 노래를 부를 가수가 한 명 있다면서요.
네. 네. 맞아요. 네. 여기 또 순천까지 왔는데 스페셜 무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요거는 전혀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그런 무대가 되겠습니다.
<laughs>